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Five Nights at Freddy's, 프레디의 피자 가게라는 스팀 공포게임이고요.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프레디 파즈베어의 피자라는 피자 가게에서 오 일 밤 동안 경비를 서면서 살아남으세요 라고 하네요. 자, 이 게임이 정말 명작이죠. 어, 뭐 시리즈가 오까지 있나? 사, 오까지 있다고 들었는데, 그리고 또 이 게임을 좀 모티브로 한 뭐 인디게임들도 정말 많이 나왔다고 하고, 근데 정작 이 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또 요새 또 댓글로 추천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한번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어떤 게임일지 뭐 금방 적응할 수 있겠죠? 바로 new game 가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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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신문에 뭐가 났네. 어, 아, 여기 알바. <laughs> 야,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알바 지금 구인 그 뭐야 신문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주인공이 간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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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퀄리티 뭐야? 좋은데? 뭐야, 어디서 온다는 거야? 어디야? 저, 전화 어딨어? 됐나? 전화 어딨어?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 이 아래 누르면 뭐가, 어, 뭐야? 방금 뭐지? 어, 전화 받았어요.
Hello?
아, 아, 뭐야, 이렇게 많이 봐야 돼?
Hello? Uh, I wanted to record a message for you to help you get settled in on your first night.
잠깐만요. 일단 쭉 한번 볼게요.
Um, I actually worked in that office before you.
빨리빨리. 여기 검은데?
I'm finishing up my last week now, as a matter of fact, so I know it can be a bit overwhelming.
아, 이걸 보고 뭐 잡아야 돼요? 어떻게 하는 거야? 나 모르는데 근데. 네, 시끄러워. <laughs> 자, 뭐 전화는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겠죠? 야, 뭐 열심히 일해라 자식아. 어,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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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왜 이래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전기를 쓰면 왼쪽 아래가, 아, 문 닫는 것도 전기가 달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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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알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 인형들이 막 움직이는 거죠? 움직이고 걔네가 없어졌다 싶으면 문을 닫아야 되는 거네. 그죠? 그리고 이렇게 좌우로 올 수도 있고. 뭐 누르는 거 없나? 오케이. 어, 좀 무서운데? 어, 퀄리티 장난 아니다. 그 당, 뭐 이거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다고 들었는데, 아이고, 막 누르지 말고. 전기 사용량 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인형 아직 그대로 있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섯 시까지 버텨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아직 괜찮아. 아, 꺼, 꺼, 꺼. 자, 다시 천천히 볼게요. 자, 이 게임 처음이라 좀 일단 맞겠죠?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이런 게임들 많이 본 것 같아. 이런 느낌. 내가 여기 있고 여기서 없어지면 여기 맞고 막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얘네가 나한테 못 오게 해야 되는구나. 일단 이 세 마리가 게, 가, 괜찮아요. 어, 뭐야? 꺼졌어. 꺼졌어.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심. 카메라 꺼졌어. 한 명 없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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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자, 얘, 얘, 우리 갑자기 얼굴 쳐다보고 있어. 잠깐만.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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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자, 닫아놓고. 자, 여기 서 있어요. 보이죠? 왼쪽, 왼쪽. 자, 괜찮아. 자, 아직 서 있어요. 근데 나 이거 전기 이렇게 계속 쓰면 안 되지 않나? 문 열어야 되나? 아. 자, 서 있어요. 아직 서 있어. 아직 두 마리는 저기 있고. 괜찮아요. 없었다, 야, 없어졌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심. 아이고, 여기야, 야, 야, 너 누구야? 얘 말고 또 있었어. 잠깐만. 자, 왼쪽 문 닫고 있어요. 근데 괜찮아. 괜찮아. 지금 세 시야? 아, 시간 없는데. 아직 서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문 닫으면 되는 거죠? 좀 잘하고 있는 거지? 아, 언제, 야, 저로 가, 임마, 자식아. 제가 문 막아놔서 여기 못 들어오죠. 근데 나 전기가 없는데, 이러면. 조심. 결국엔 여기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전기 너무 빨리 달아. 이거 깰 수 있어요? 전기 완전 아껴야 되나? 아, 깜짝이야. <laughs> 어, 놀래라. 아이고, 야, 아직도 있냐. 저 가, 임마. 저 언제까지 저러고 있어야 돼? 계속, 계속 기다려야 돼요? 전기 너무 다는데 이러면? 큰일 났다. 소리 간 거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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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 무서워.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언제 가? 빨리 가, 임마. 뭐 전화해야 돼요? 신고해야 되나? 뭐 잘못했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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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갔다, 갔다. 자, 쭉 봐요. 빨리 봐야 돼. 자, 여기도 째려보고 있죠. <laughs> 자, 여기 서 있고. 야, 네. 자, 두 마리 없어졌다. 자, 토끼랑 오리 없어졌어요. 오리. 자, 두 마리. 자, 넷이. 자, 소리 난다. 소리도 잘 들어야 되나? 야, 첫째 날인데 이렇게 빡세? 여기서 오 일을 살아남아야 된다고? 왜 목숨 걸고 해, 이런 일을. 자, 목, 아, 배터리 아슬아슬한데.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애들 다 봤어.
어, <laughs> 오리, 오리, 오리 오른쪽. 네, 좀 멀리 있어요. 가깝진 않아. 아, 배터리 아슬아슬해. 지금 한 시간 남았어요. 한 시간. 자, 오리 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배터리 십일 퍼센트. 나 깰 수 있나? 첫째 날 깨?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문 닫고 있을까? 문 닫고 있자. 문 닫고 있어. 한쪽 닫고 있을게요. 배터리 충분할 것 같아. 오리 없어졌다. 오케이, 오리 여기, 여기 레스토랑 같은데. 다이닝, 다이닝. 오케이, 식당. 자, 왼쪽. 야야야, 얘 또 온다. 얘 또 온다. 잠깐만. 야, 문 열어. 나 갔으니까 열어놓고. 잠깐만. 아, 아 배터리 삼 퍼센트. 잠깐만. 야, 시간 좀 빨리 가. 아, 제발. 제발. 시간 빨리 가라고. 오지마. 오지마. 어어어, 타타타타타타타. 배터리 일 퍼센트 남았어. 제발. 제발요. 예, 배터리 영 퍼센트. 나 이제 어떡해? 어? 죽은 거야? 설마? 지금 다섯 시 다 됐는데? 어, 어, oh my god. 어, 예. 그러니까 전기가 다 나갔어. 그래서 정전이 됐는데 시간이 다 된 거죠. 와, 죽을 뻔했다. 자, 둘째 날 바로 해야 돼? <laughs> 좀 쉬었다 하자. 잠깐만. 자, 자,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자, 또 전화 왔어요. 아저씨, 여기 인형들 움직여요. 지금 몰래카메라예요? 전화 어디 있는 거야? 나 어떻게 받은 거야, 아까? 뭐 알아서 받아지는 건가 봐요? 응, 그런 거 같아. 야, 벌써 없어졌다고?
Uh, hello? Hello?
<gasps> My God!
Whatever. Hey, listen, you made it to day two.
얘 토끼?
Uh, congrats.
토끼인가, 얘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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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여기 한 명 서있고, 두 마리 움직이기 시작. 자, 없어졌으면 여기 한번 불 켜보고, 켜보고, 괜찮아. 그럼 좌우 한번 또 보, 여기 서있다. 여기 서있어요. 자, 조심. 자, 오리가 또 째려보고 있고. 너 왜 눈을 그렇게 떠, 자식아. 자, 여기 아직 있고. 쟤 아직 서 있어요. 근데 여기 조심해야 돼. 자꾸 왼쪽 봐줘야 돼, 지금. 지금 양쪽 다 올 기세인데? 자, 옆에, 어, 여기 카메라 꺼진다. 왼쪽 조심. 오른쪽도, 오른쪽도. 자, 왼쪽 다시 조심. 자, 오른쪽 또 조심. 자, 왼쪽 또 조심. 자, 전기 좀 아끼, 아껴 쓰면 안 돼, 지금은. 지금 빨리 위험해. 이거 누가 자꾸 오는 것 같다, 소리가. 지금 배터리가 조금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아. 아, 근데 뒤에 막 휘몰아치면 나 큰일 났는데. 자, 옆에 오리 또 왔고. 자, 한 번씩 봐줘요.
오케이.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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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누구야? 얘 또 누구야? 아유, 인형 몇 개예요? 인형이 두 개가 아니구나. 아, 세 개가 아니구나. 더 있구나. 아직 이 일차라 조금 그렇게 막 휘몰아치진 않는 것 같은데. 근데 혹시 몰라요. 후반부에 갑자기 올 수 있어. 자, 다시 오른쪽. 야야야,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있다. 이거 닫아놓을게요. 닫아놓을게요. 자, 왼쪽은 괜찮아요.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좀 멀었어. 좀 멀었어. 열게요. 열게요. 잠깐만. 아, 깜짝이야. <laughs> 괜찮아요. 잘했죠. 잘했죠. 순발력 좋았죠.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닫아놓으면 전기 많이 나는데. 자, 일단 닫아놔야 돼요. 못 들어오게. 오케이. 오리 멀어졌고, 오리 멀어졌고, 얘 움직였고, 아직 서 있는 것 같아요. 좀만, 좀만 더. 갔다, 갔다. 나이스. 조심, 조심, 조심. 오른쪽 한번 봐줄게요. 오케이, 왼, 왼쪽도 괜찮아요. 오케이, 지금 다섯 시 한 반쯤 됐겠죠? 바로 옆에 봐주고, 불 한번 켜주고, 불 한번 켜주고, 불 한번 켜주고. 자, 이것만 반복해도 될 것 같죠? 켜주고. 배터리 좀 많은데? 문 닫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조심, 계속 봐줘요. 계속 봐줘. 여기 서있고, 조심. 십 퍼센트, 배터리 십 퍼센트. 문 닫아놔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저, 이제 배터리 다 썼대. 다 썼대. 아닌가? 너무 빨리 닫나? 아니야? 어, 됐어. 나이스. 됐어, 됐어. 어, 예. 오케이. 이 일차 월급 받았고, 일 급 받았고. 좋아요. 아, 좀 쉬었다 하자. 바로 삼 일째야? 아이고, 오 일째까지 이거. 아, 근데 처음인데 잘하죠? 내가 게임을 많이 해봐가지고 느낌을 알아요, 이런 게임. 쉬지 않고 움직여줘야 돼. 자, 이제 미치겠죠. 삼 일째부터 조금 휘몰아치겠죠, 이제. 자, 자, 여기 이미 얼굴 돌아가 있고, 원래 옆에 보고 있어요, 얘. 정면 보고 있고.
Hello, hello. Hey.
일단 조심. 아직은 처음이니까. 아이고, 오리가 또 움직이기 시작했네. 좀만 기다렸다가. 자, 아직 바로는 안 달려오겠죠, 설마. 자, 이제 삼 일차. 괜찮아요. 자, 한번 또 봐주고. 오리, 잠깐만. 오야, 오리 없어졌다. 아, 이거 설마, 설마. 아, 카메라로 계속 봐줘야 안 움직이나? 아, 안 보면 또 안 되나? 자, 오리 또 찾아야 돼요. 자식 겁나 돌아다니네. 자, 여기, 여기 있어요. 찾았어. 자, 그리고 아직 두 마리 여기 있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 옆에 한번 봐주고, 배터리 아끼면서 오리 한번 다시 찾. 어디 갔어? 조심. 옆에 한번 열어주고, 열어주고. 오리. 자, 오리 계속 봐줘야 돼. 카메라로 봐줘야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 없어졌다. 아닌가? 그냥, 그냥 막 지 맘대로인가? 오케이, 오리 바로 옆에.
자, 문 닫아요. 닫아요. 그리고 딴 애들 확인. 이렇게 딴 애들 다 활동 시작했다. 자, 큰일났다, 야. 이게 갔나 보고 아직 서 있어요. 아직 서 있어. 아, 빨리 가, 임마. 나 배터리 없어. 빨리 가. 아, 그만 찌르봐. 빨리 가. <laughs> 안 가. 가, 임마. <laughs> 딴 애들 확인. 다 활동 시작했어 지금. 조심해야 돼. 아, 왜 안 가? <laughs> 가라고. 왜 안 가? 아, 배터리 없는데? 이러면 죽을 수밖에 없잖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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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이렇게 아무도 없고, 왼쪽 없고, 다시 오른쪽, 왼쪽 확인. 불 켜주고. 배터리 이 퍼센트. 야, 아, 나 망했다. 망했다. 잠깐만, 나, <laughs> 잠깐만요. 아, 야, 빨리 가. 아, 나 배터리 없어. 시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자자자자자자자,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배터리 없어. 아, 너무 아깝다. 오, 나이스. 어, 뭐야? 헐. 깼어, 깼어. 삼, 와. 와, 미쳤다, 이 게임. 와. 어, 왜 이렇게 쫄깃해? 자, 자, 네 번째 밤. 오, 뭐야. 나 엄청 왔어, 지금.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아, 근데 나 오른손 마비될 것 같아, 지금. <laughs> 자, 초반. 초반은 좀 아끼자. 전기 아끼자. 초반에 아끼자. 자, 토끼 확인. 이제 곰돌이도 없었죠. 세 명 다 활동 시작. 오른쪽 확인, 왼쪽 확인, 바로 옆에 확인. 오케이, 오리 근처, 오리 근처, 오리 확인. 자, 나머지 둘 확인. 오리 오른쪽 조심해야 돼요. 오리 근처에요. 오케이, 바로 닫았고, 바로 닫았고, 바로 왼쪽 조심. 아이고, 야, 잠깐만. 나이스 타이밍. 좋아요. 갔나? 한번 볼게요. 아야, 좀 가, 임마. <laughs> 빨리 가. 나 전기세 나가. 오리 없어졌다. 조심. 다시. 아, 왜 안 가, 얘? 아, 전기세 다 나가겠네. 아, 야, 안 가요. 가라고. 아, 이 그림자를 볼 수 있구나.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아, 전기 다, 다 썼어, 지금. 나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좌우만 계속 봐야 돼. 지금 한 시간, 이제, 이제 한 시간 남았거든요? 배터리 이거 절대 부족한데? 어, 뭐라고 나왔어. 뭐, 글씨 뭐야. 야, 왼쪽 달려온다. 아!
아, 카메라를 안 보면 이렇게 되나? 아니, 배터리가 모자라. 아니, 계속 서 있는데 어떡하라고. 뭐야 이거. 아, game over, game over. 아, 뭐, <laughs> 뭐 특별한 장면인 줄 알았네. 아, 어, 그래도 사 일까지 버텼죠. 오, 좋아요. 자, 한 번도 안 죽고 사 일까지 일단 갔어요. 근데 사 일부터 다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한번 다시 해보자. 자자자, 나 이제 알 것 같아. 일단은 하는 방법은 거의 터득을 했고, 근데 문제는 이제 약간 운영인데 전기를 어떻게 아끼느냐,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는 지속적으로 봐줘야 돼. 에, 소리 뭐야, 소리 뭐야. 아이, 문 닫아. 아, 미치겠네. 야, 전기 지금 두 시야 얘들아. 정신 안 차려? 지금 다섯 시로 착각한 거 아니야? 얘들아. 아, 그만 와 얘들아. 나 배터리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야, 이 제작자 불러와. 말이 안 되죠. 아니, 깰 수가 없잖아 이거는. 초반에 이렇게 안 가는데 애들이. 자, 자, 오리가 저 멀리 있어요. 왼쪽 한번 봐주고. 그렇죠. 어이구, 자, 아직 왔어요. 자, 왼쪽도 조심. 아, 배터리 안 되는데. 아, 빨리 가 임마. 다섯 시, 다섯 시. 잠깐만, 나 얘들아 빨리 가면 안 될까? 오리야, 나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빨리 가주라. 나 진짜, 진짜 이거 아니야. 오리야, 진짜 아니야. 갔다, 갔다. 나이스. 아, 망했어. 아, 진짜. 뭐 진 거야 또? 빨리 꺼, 빨리, 빨리 시간 넘어가. 제발, 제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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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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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시간 빨리 가, 빨리 가. 나 죽었나? 안돼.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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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왼쪽에. 어, 뭐야? 어, 됐어. 어, 뭐야? 와, 엄청 버텼어. 대박, 대박. 사 일째 깼어요. 와, 나 죽는 줄, 백 퍼센트 죽는 거 아니었어요? 막 기다려줬어. <laughs> 아, 나이스. 아, 좋아. 어, 오 일째, 오 일째. 오케이, 잘해보자. 오케이. 아, 벌써 움직였어요. 없어. 자, 이제 전화가 아예 이상하죠. 자, 이거 끌게요. 일단은 폭스만 캠으로 견제하면 되고 나머지는 문을 보면서 견제하면 된다고 이런 힌트를 얻었어요. 효율적으로. 전기 진짜 아껴야 돼요. 전기가 중요해 진짜로. 아, 그리고 운도 중요해 솔직히. 애들이 버팅기고 안 가면 야, 나 안 가, 안 가! 막 이러면 아, 진짜 화나 막. 그래, 이게 침착해야 돼. 그래도 침착해야 돼. 제가 움직이든 말든 난 똑같이. 난 기계다. 나는 똑같이 움직인다. 저너 저런 것들에 나는 휘둘리지 않는다. 나는 감정이 없다. 문 닫으면 된다. 꺼져라 인형. 너 따위 무섭지 않다. 난 존드로이드. 아, 큰일났다. 지금 쟤 없어졌다. 나 큰일 난 것 같다. 얘 없어졌다.
살려달라. 살려달라. 나 좀 무섭다. 아이고, 닫는다. <laughs> 닫는다. 닫으면 된다. 쫄지 마라. 내가 더 센다. 난 존드로이드. 효율, 극한의 효율을 맛보고 있다. 배터리 아슬아슬하다. 솔직히 문 닫는다. 저놈의 자식 저거 내가 진짜 언젠가 부신다 저거. <laughs> 자, 화난 거 아니다. 감정 따위 없다. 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미친 거 아니냐? <laughs> 이거 깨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일 퍼센트 존드로이드 power off off 삼, 이, 일 띠. 또 망했어. 아, 제발. 아, 잠깐만. 아슬아슬하게 되는 거 아니야? 죽는 장면 좀 길잖아. 아, 잠깐. 자, 프레디. 프레디 나 알지? 형 알지? 나 지금 오늘 지금 오 일째. 짜자자자자자. Oh my God! Oh my God! 헐. 됐어. 와우. 아. 어, 뭐야 이거? 잘했어요 스포츠. 뭐야? 내, 내 이름이 스포츠야? <laughs> 내 이름이 운동이야? 자, 뭐야 이거? 오케이, 돈 받은 거죠. 자, 백, 백이십 달러? 장난해? 백이십. 내가 지금 오 일 동안 한 십사만 원 벌라고 내가 지금. 와우. 와우. 어, 뭐야 근데 여섯 번째 밤이 생긴 거죠? 이거, 이거 없었는데? 뭐야, 오 일째라며 육 일째가 있어요? 아, 한번 눌러볼게요. 그냥 눌러보기만 하는 거야. 또 하는 거 아니지? 영상 뭐 이런 거겠지? 그냥 뭐 떡밥 영상? 에이. 에이. 아, 재미없어. 자, 정말 재밌었어요. 자, 일단은 어, 오 일까지 깨기로 했죠? 자, 육 일이 또 있는 줄 몰랐네? 자, 육 일은 그 나중에 그냥 심심할 때 한번 깨면서 뭐 영상 뭐 올릴만 하다 싶으면 뭐 하는 걸로 할게요. 좀 지루하잖아. 어? 오 일까지라 그랬는데 하루 더 한다고? 추가 근무? 안 되지. 저희 초과 근무는 페이 한 세 배로 받아요. 네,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laughs> 어, 재밌었네요. 역시 명작은 명작이다. 오케이.